김민재보다 잘하는 센터백이 전 세계에서 다섯 명뿐이라고? 영국 축구 매체인 나인티 미니츠에서 포지션별로 세계 최고 선수 스물다섯 명을 선정했어. 골키퍼부터 한 포지션씩 발표하고 있는데 한국 시간으로 십이일 센터백 랭킹이 발표된 거야. 일 위는 누굴까? 맨시티를 트레블로 이끈 후뱅 디아스야. 이 위는 레알 마드리드의 알라바, 삼 위는 존 스톤스, 사 위는 뤼디거, 오 위는 리버풀의 반다이크고 육 위가 바로 김민재였어. 매체 측은 김민재를 소개하면서 유럽 축구 팬들은 나폴리가 지난 시즌 우승을 차지할 때 한국인 선수가 수비를 이끄는 모습을 주목했다면서 이제 바이에른 뮌헨은 세계 최고 선수 중 하나를 갖게 됐다고 극찬했어. 김민재 바로 뒤에는 월드 클래스 수비수로 꼽히는 프랑스의 바란이 있었고 월드컵 우승 당시 아르헨티나 핵심 수비수이자 손흥민의 토트넘 동료인 로메로는 십팔 위, 김민재의 팀 동료이자 경쟁자인 데리흐트와 우파메카노는 각각 십칠 위와 이십삼 위에 올랐어. 김민재의 위상이 실감이 가지? 참고로 손흥민의 포지션인 측면 공격수 랭킹도 곧 나올 예정이야.